저거 진짜다. 저거 진짜야.
뭐야, 왜 아, 연기 안 해?
됐어.
난 틀비 견제하고 있었어, 나는.
아이고. 조졌다. 아.
야, 비행.
오, 다행이다. 돌벽에 막혔어.
아이씨.
아, 너무 개피네.
휴톤 원래 한 스텝 앞으로 오면서 쏘냐?
아이씨. 아, 뭐야. 나 왜 기지, 나 왜 안 누워?
아이, 까마귀 진짜. 휴톤.
휴토 있네.
오른쪽, 왼쪽 틀비.
알아, 알아.
아이, 까마귀.
아, 안 치네, 나를. 궁 잘 썼다, 야. 나이스. 아, 저거 진짜인데. 오케이.
나이스.
야, 나 물어놨는데?
Thank you.
물어놨는데?
가고 있어. 아, 마우스 쓰레기! 잡았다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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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
야, 그걸.
제로?
제, 제,
제로? 안 돼! 제로 쓰면 안 된다, 얘들아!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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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 아, 내가 죽겠다, 그 전에. 아, 미친! <laughs>
야, 비행.
알아, 알아, 알아.
오우, 성공. 렉 뭐냐고, 방금. 와, 렉 뭐야, 이거!
아이고!
야, 이거 왜 인간 탱탱볼이야? 어이, 뭐야, 이거.
야, 티엔이 궁으로 올린 다음에 휴톤이 언덕에서 대기하다가 휴톤 갈겨버리네.
아이야! 빵. 아, 뭐야, 이거 한 입 먹으러 왔다가 이게 뭐야, 이게. 핵, 우리 핵.
어, 이제 쌌는데? 뭐야, 너 뭐 미래 예측했니? 아이씨.
아이, 그거.
안 죽네.
나이스.
아, 가짜잖아! 실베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. 실베 죽는다. 아이고, 비행까지 박네.
야, 이게 나도 그, 어.
아이씨.
어? 아, 안 죽겠다.
싸가지 없는 거야. 아이고, 씨.
살았네.
어, 나 핵펀치 존나 좋아하네, 저 새끼, 진짜.
티자 개핀데?
아!
잡았어.
야, 한 대만 더.
여기 세 명.
와, 이렇게 높게 떨어지냐, 이거.
아, 진짜.
와, 이게 안 맞냐, 방금, 장작. 나 도와줄 수 있는 사람? 얘도 많다.
후손 핵폰은 없다, 일단.
아, 뒤에 티엔 또 왔지? 아, 녹았다. 티 사야겠다.
아, 슬 이걸 또 잡네, 씨. 아, 다 왔냐, 왜?
됐어. 됐어.
아,
개 좋아.
야! 까마귀 때문에 빼야겠다. 아프다. 개피긴 했는데, 아.
어이씨.
실베 도와주러 가야겠다.
핵이 어디로 날아가지? 아, 이럴 쪽으로 가는구나. 그럼 다 살렸지, 일단은. 아, 다 살리나 했는데.
아이고. 아이고!
아씨, 안 좋은데. 빼야 되지 않아, 이거?
일단 틀비 또 죽였어.
오.
뭐 하나 같이 뵀는데, 아씨.
벌써 뭐 배웠는데, 티엔 배웠는데.
어, 뭐 같이 배웠는데.
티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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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엔. 티엔 개피.
티엔 개피라고?
어, 티엔 뺐어, 티엔 뺐어.
누가, 누가 뵀어?
아, 망몽 걸렸구나. 아, 내 머리! 아이, 더 돌아간다. 아, 웨슬리 그럼 싸, 쏘지, 그냥. 티엔 개피지, 나 몰랐네.
핵 존나 이상한 데 들어가네, 계속.
아, 티샤 개피인데, 티샤 봐봐.
안녕!
티샤 개피야, 티샤 개피.
안녕!
다 잡았어?
다 잡았지롱?
잡았어, 여기도 끝.
나이스.
오, 씨!
아, 티샤 진짜, 한 번만 떼주지, 씨.
아, 렉 뭐야, 이거.
뭐, 너, 나, 나? 나 말하는 거야?
네. 아, 이거 틀리하고 죽을 똥 쌌잖아요.
나, 나 티샤 패느라 정신없어.
내가 확실히 브리스톨에서 다무하면 승률이 괜찮은 것 같아, 맨날.
맵이 큰 영향이 있나, 이 맵이?
모르겠어. 근데 내가 보면은 꼭 다음 할 때 브리스톨 하면 괜찮은데.
애들 다 나온다.
타워 밀었네, 타워.
아, 이걸 꼭 찍어, 이걸. 넌, 넌 죽었다. 안녕.
아이씨. 뭐야, 렉 왜 이렇게 심해? 날라다녀?
까마귀.
아이씨.
어휴, 누가 누워서 핵 맞았어. 어휴. 저거 진짜네?
아이고, 아니야?
안녕?
어, 아야야,
어차피 이거 왜 또 궁 왜 썼어?
그러니까 잘못 썼다고 했잖아.
아,
야, 틀비 집에 한 방에 개피돼서 죽을라 그래.
안녕.
뭐야, 이거? 아, 들어왔니?
얘 왜 자꾸 나 잡고 있냐? 너 죽어 그러다.
어이구.
어이구, 뭐가 이렇게 뚝딱, 뚝딱하냐? 어, 도망가지 마, 좀. 맞서 싸워. 나 이십 킬 하고 싶어, 이십 킬. 이십 킬 했어. 얘 이제 보면 이십일 킬이야. 이십일 킬. 이십이 킬. 어디였어?
아!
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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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이 킬.
내 거야!
어, 이십이 킬. 이십삼 킬 올렸어, 이십삼 킬.
여기 있어.
이야, 이십삼 킬 올라, 일로 이십삼 킬.
언덕으로 옮긴다.
아니야, 내가 먹을 거야! 내가 먹을 거야!
내가 먹은 것 같은데? 오케이, 이십삼 킬.
살짝 존나 신난데.
와, 다무 최다 킬인 것 같은데?
티샤랑 저거여도 뭔가 고통받지 않았어.
그러게.